그래. 어야, 렉걸려. 안녕하세요 여러분. <clears throat> 안녕하세요 여러분. BUG버그 한경구입니다. 오늘은 할 게임이 이거 제목 디미니마 게임센터 말고 이제 노동 게임 쪽으로 하는 그런 게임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파핑 시뮬레이터라고 하네요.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유튜브에 올리고 그 다음에 제페토에 올릴 거라서 괜찮습니다. 아, 이거 지훈이가 이거 도와줘서 너무 고맙고, 뭐 내가 현질을 조금 했지만 <laughs> 아, 역시 게임은 현질이 답이지, 현질이. 응? 그래서 순간이동을 샀냐고요? 네, 샀어요. 바로. 아, OCM 언제 뭐냐. 아, 지훈 씨. 이걸 OCM 모아서 그 다음에 연결 할게요. 잠깐만. 그럼 이거를 하고 그 다음에 MVP, VP 살까? 아, 지금 선풍기 들고 있어서 목소리가 잘 안 나올 겁니다. 하하하. 네, 그러고 <laughs> 얼공은 했지만 저는 얼공을 다음부터 안 할 겁니다. 제가 기독교인데 많이 섭섭하게 하시네요, 여러분들이. 그리고 저는 현질하고요. 언젠가 그날이 온다면, 주님이 이 땅에 오시면 언젠 좋죠. 어둠을 파멸하고 기뻐지어다. 기쁠지어다.
아이, 왜 안 돼? 아, 네 개구나. 아우, 귀 간지러워. 오, 양갈래 나왔네, 드디어. 네, 일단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노래는 내가 하고 싶지 않지만. <laughs>